안녕하세요. 묘식당이에요. 오늘은 배추 한 통 예쁘게 그리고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배추잎 20장 정도는 이렇게 떼어주시고요. 큰 거는 오늘 물김치를 담을 거고요. 작은 이파리는 또 요거 찌개에 넣거나 또는 쌈 싸 먹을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배추는 이제 굵은 소금을 이용해서 잘 절여주시는데요. 사이사이에 뿌려주시고 빨리 절이시려면 물을 한두 컵 넣어서 앞뒤로 뒤적뒤적 중간중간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두 시간 정도 절이면 이렇게 배추가 부드러워졌죠? 이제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서 물기를 꼭 짜서 준비해 주세요. 속에 들어가는 재료는 아삭한 식감의 채소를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요. 색깔 예쁜 빨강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하나씩 준비해서 얇게 채 썰어주세요. 너무 두껍게 썰면 들어갈 때 너무 두껍게 말려지니까 조금 가늘게 썰어주시는 게 좋고요. 이 밖에도 또 오이를 사용하셔도 좋고 또 다른 채소 사용하셔도 좋아요. 당근은 가늘게 썰어주시고요. 또 색깔 예쁜 쪽파도 한 줌 정도 준비하셔서 여기 길이에 맞춰서 잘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제 배추 위에 재료를 넣고 돌돌 말아주시면 되는데요. 배추잎은 너무 두꺼운 것보다 좀 얇은 게 훨씬 더 잘 말려져요. 이렇게 양쪽 끝도 막아주시고요. 이렇게 접어서 준비해 주세요. 배추 대신에 양배추를 이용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돌돌 말아서 준비해 주세요. 돌돌 마른 배추를 반을 딱 잘라보면 정말 안에 색깔이 너무나도 예쁘죠? 이렇게 해서 색깔별로 차곡차곡 용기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넣다 보면 중간에 조금 남는 부분 있죠? 그럴 때는 사과나 무, 배 이런 거 이렇게 조각으로 내서 넣어주시면 더 국물 맛도 좋고 보기에도 예뻐요. 마늘 3-4쪽 정도 준비해서 얇게 슬라이스로 잘라주시고요.
이 위에 이렇게 뿌려주세요. 생강 한쪽 있으면 생강을 쓰셔도 좋고 저는 생강가루가 있어서 살짝 넣어줬어요. 이제 간을 해주시는데요. 소금 간 미리 절여놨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돼 있죠? 그래서 소금은 3분의 1 정도 넣어보시고 식초 3스푼 넣어주세요. 간이 싱거우면 나중에 보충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제로사이다 준비해 주세요. 제로사이다와 생수를 1대1 비율로 섞어서 부어주시면 돼요. 이제 실온에서 반나절 정도 두신 다음에 냉장 보관하고 내일부터 드시면 돼요. 아삭아삭 상큼하고 맛있는 배추말이 물김치가 나왔어요. 이렇게 하나씩 쏙쏙 뽑아 먹으면 보기에도 좋고 느끼한 거 먹은 다음에 탁 깨물면 상큼함이 입안에서 폭발해요. 밥 먹을 때 이렇게 국물까지 곁들여서 함께 먹어도 좋고요. 또 손님 오셨을 때 이렇게 그릇에 담아놓으면 정말 고급스럽고 또 보기에도 너무 좋아요. 오늘은 보기 좋고 맛도 좋은 배추말이 물김치 만들어 봤어요. 이번 추석 명절에 맛있게 만들어서 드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